방탄소년단 제이홉이 올린 인스타 스토리입니다. 어떠한 상황인지 정확히는 알 수 없으나 나초와 팝콘 등의 간단한 핑거푸드와 음료가 있는 걸로 봐서는 곧 공개되는 제이홉의 다큐멘터리를 회사 내에서 선감상하는 것이냐는 추측들도 있었습니다. 하지만 이것에서 팬들이 주목한 것은 Happy Birthday라고 쓰인 박스였습니다. 물론 인스타스토리 업로드 기준으로 이틀 뒤가 제이홉 본인의 생일이었기 때문에 이를 더 먼저 기념하는 것으로 생각하는 팬도 있었는데요. 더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이것은 용산 하이브 사옥 옆에 위치한 카페에서 판매하는 것으로 팬들이 마련한 제이홉의 생일 카페에서 판매하는 것이었습니다. 제이홉 본인이 방문한 것으로 보기는 어렵지만 회사 관계자가 곧 생일인 제이홉을 위해서 이곳에 방문해 구입한 것으로 보이는데요. 이를 본 팬들은 생일 카페 준비하신 분 너무 좋으시겠다. 생일 카페 팝콘 박스를 인스타에 올려주다니 우리 정다정 진짜 대박이다. 이러면 당장 내년에도 축하 예약이지. 직접 온 건 아니겠지요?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. 팬들은 이 같은 생일 카페 외에도 생일 축하 버스 등을 준비하며 2월 18일 제이홉의 생일을 축하하고 있는데요. 산토끼 특집으로 제이홉을 게스트로 초빙한 문명특급에서는 제이홉의 생일을 맞아 스누피 가방을 선물하기도 했습니다. 이에 제이홉은 뛸 듯이 기뻐하며 인증할게요 진짜로 라고 말하더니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올려주기도 했습니다. 한편 제이홉은 Hop on the Street이라는 이름의 스트리트 댄스를 예고하였는데요. 최근 상영되고 있는 Yet to Come in Cinema에서는 앵콜 sing-along 상영을 공지를 하며 제이홉의 생일인 2월 18일 하루만 그 중에서도 2시 18분, 6시 13분에 하는 특별 회차가 있음을 알렸습니다. 이 때문에 팬들은 제이홉 생일날 하는 특별 회차에 Hop on the Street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냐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